안녕하세요. 벌이 잘 늘어나지 않아서 어제 내검을 해보니까 무왕군이었습니다. 가치가 없는 왕대를 몇 개 달아놔서 제거를 했습니다. 그래서 오늘 여왕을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시기에는 합봉이나 벌을 지원해도 싸우지 않고 잘 받아주지요. 하지만 모든 벌이 다 그런 것은 아니고 간혹 싸워서 벌을 많이 죽이는 경우도 있긴 하더라고요. 그래서 오늘 한 번 더 점검을 해보고 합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저는 합봉을 할 때 기본적으로 지키는 것이 있습니다. 다 아는 이야기지만 한번 안내를 드려보면은, 첫째는 왕대가 있는지 점검을 해서 왕대가 있다면은 제거를 하고 2일이나 3일 뒤에 합봉을 합니다. 두 번째는 벌통을 아예 교체를 해줘 버립니다. 여왕만 이렇게 집에 있는 게 아니고 벌통 자체를 완전히 교체를 해버립니다. 일종의 텃세를 없애버리는 것이죠. 세 번째는 이제 합봉제로 소주나 속살만 이게 비교적 냄새가 강한 것을 분무를 하면서 합봉을 해줍니다. 그럼 합봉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벌 다 키워놓고 여왕이 사라졌다는 게 좀 이해가 안 되죠. 한번 보겠습니다. 먹이장입니다.
여기도 먹이가 많이 저장이 되어 있습니다. 여기도 산란이 안 갔더라고요. 그래서 이제 좀 이상이 있구나 판단했죠. 예, 여기도 지금 산란이 없습니다. 왕대를 미처 제거하지 못한 게 있는지 한번 꼼꼼히 찾아봅니다. 예, 여기도 산란이 없어요. 산란이 없습니다. 예, 여기 왕대가 이렇게 왕대를 달았습니다. 이렇게 제가 어제 보면서 미처 빠뜨린 것 같습니다. 여기 봉판이 여기 조금 남아 있습니다. 이렇게 여기도 봉판이 좀 있죠. 예, 이제 여왕을 가져오도록 하겠습니다.
예, 여왕을 가지고 왔습니다. 삼매벌인데 봉충판 하나는 빼서 다른 데 지원해주고 이매를 가지고 왔습니다. 예, 여기는 충판입니다. 충판. 예, 산란이 되어 있습니다. 여기는 봉판이죠. 예, 여왕은 여기 있습니다. 여왕은 여기 있습니다. 속달만 2호입니다. 네, 이렇게 뒀다가 여왕이 잘 적응을 하고 있으면은 그때 계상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예, 감사합니다.